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여러분들께 조금 소개해 드릴 게 뭐냐면, 제가 지금 바로 부산을 가야 돼요. 지금 다음 주가 저희 이발레샵 부티크점이 다음 주에 오픈을 하는데요. 지금 물건이랑 부산을 내려가려 합니다. 5차 입석? 입석은 뭐지?
엘리베이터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은 의무사항이므로 반드시 코와 입을 가릴 수 있도록 마스크를 완전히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 25일부터 열차 내에서 바랍니다. 행복한 순간과 소중한 기억을 저희 SRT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SR은 승객을 위해 새로운 상상으로 국민의 철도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부산역에서 내리실 문은
사람 진짜 많다. 사람 진짜 많아요. 기차 타야지. 나왔다. 나왔다.
도착했습니다. 제가 그 부산 부티크점을 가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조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와, 진짜 깔끔하다.
다음에는 한 3mm로 해보려고. 이거 5mm짜리인데.
잠깐만요. 와,
아니야, 지금 멀었어. 아니, 뭐 할 게 많지.
그래, 너무 너무 예쁘다.
신경 쓸 게 너무 많아.
여기를 근데 요걸 뒤로 요거처럼 돌리는 게 낫겠지.
뭐가 안 돼가지고.
예. 근데 이거 사이즈 여기서 빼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이즈가 여기서 작은 거부터 점점 올라가는 거.
어떻게 돼요? 아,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낫지.
네.
아, 근데 그런 거 너무 푹 찌고 뭐
두 개 정도만 빼보면 사이즈는 딱 나오니까.
와, 와. 누나! 아.
닦아야 돼.
여기서 그냥 하는 거죠?
먼지 많아.
아, 뭔지 말아요?
맨발로 들어가게 그냥.
아, 여기 맨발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맞추는 거지.
그냥 나오네.
그냥 나와. 이거 타이즈라
아, 우리 것만 들어오면 되는구나. 우리 타이즈는.
우체국 아저씨가 더 오나요?
어?
박스가 빨리 와야 되는데.
박스 몇 개가 더 오나요?
왜?
뭐 20개씩, 뭐 10개씩 오니까 우체국 아저씨가. 줘, 팬츠.
박스가 빨리 와야 되는데.
이거 걸어.
알았어.
어디다 버리지?
일단 여기 행사, 그거 행사니까 세일할 거니까 여기다 걸어.
근데 이거 지금 흔들거리잖아.
야, 종이랑 대전에 들어놓은 거 갈래?
어?
종이랑 대전에
왜 놓은 거야?
안 오라고.
어?
안 오라고.
아니라고?
빨리 와.
하나씩 들어오고. 얘는 다 끝난 거니까 얘는 넣으면 되죠, 그냥. 하나로 합쳐야겠다. 누나, 뭔가 있어 보인다, 확실히.
톤이 딱 다 비슷해가지고.
네, 뭔가 그 확실히 좋은, 뭐 예쁘다, 되게.
아, 근데 아크릴 괜찮겠죠? 안 없어 보이겠지?
일단 오늘 대충 정리했고요. 리코랑 룰리랑 발레로사랑 이플로라 제품들 이렇게 DP했고, 여기는 이제 저스트 콥스 이렇게 DP했습니다.
아크릴에다 혹시 뭐 넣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봐. 받침대 같은 거, 아크릴 그냥 같으면 날카로워가지고.
DP했고, 이쪽에는 이제 스커트 내려오면 스커트 DP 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이번에 부산점만을 위한 특별한 할인 세일할 이제 유미코 상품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엔 각종 워머 종류가 이렇게 전시가 될 것 같고요. DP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쪽에는 Fitting room. 아직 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저는 다음 이번 주 주말에 일을 다 보고 주말에 내려올 예정입니다. 네, 그럼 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간다! 갈게요. 네, 일단 열심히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와서 좀 짐 정리하고 DP 좀 했고요. 일단은 다시 저는 다음 일정 때문에 서울로 올라가야 합니다. 네, 다음 주 화요일 오픈 기대되고 저는 이제 서울로 가겠습니다.
Don't got no heart, I got an ice box.
안녕.
Brand new Rollie, swap out the G-Shock. Moving slowly, I know the street hot. No more double call, had a detox. Yeah. Came from the trenches, they ain't showing us no love. Thugging in the city, all we wanted was a hug.